당신은 노인을 위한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완벽한 취침 시간이 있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나요? 20년 이상의 고령자를 위한 수면 전문가로서 저는 한 가지 특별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65세 이후의 올바른 취침 시간이 당신의 건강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수면 일정을 최적화한 68%의 노인들이 몇 주 만에 기억력 향상, 에너지 증진, 심혈관 건강 개선을 보고했습니다. 당신이 노인이든 노인을 돌보고 있든 오늘 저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최적의 취침 시간이 당신의 삶의 질 높은 몇 년을 더할 수 있다는 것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저는 당신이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있는지 매우 궁금합니다. 아래 댓글에 도시 이름을 남겨주세요. 마지막까지 함께 들어보세요. 좋은 수면을 위한 팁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1. 65세 이후 수면 변화의 과학. 65세 이후의 수면 요구는 50세일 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년 동안 고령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저는 노화가 우리의 수면 패턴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65세 이상의 성인 중 66%가 자연적인 수면 각성 주기에서 상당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제 실제 경험에서 하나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71세의 활기찬 은퇴 교사인 현우 씨는 더 이상 예전처럼 잠을 잘 수 없어 실망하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10년 전과 똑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데 뭔가가 바뀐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맞았습니다. 우리의 뇌 스캔은 연구들이 입증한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65세가 되면 우리는 50세에 비해 깊은 수면의 뇌파가 40% 감소합니다. 이것은 많은 고령자들이 충분히 잠을 잤음에도 불구하고 상쾌하지 않게 일어나는 이유를 설명해줍니다. 저희 클리닉에서만 해도 65세 이상의 환자 중 약 80%가 수면 시간을 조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더 일찍 피곤해지는데 아직 너무 이른 시간이라 잠자리에 들기에는 너무 이른 것 같아서 참아요. 이것이 흥미로운 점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몸은 자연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하루 중 더 일찍 생성합니다. 이는 결함이 아니라 우리 몸이 나이와 관련된 변화에 적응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생리학적 변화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65세 이후에는 수면 시간을 조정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자연적인 변화에 맞춰 취침 시간을 조정하면 수면의 질과 전반적인 건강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를 내부 생체 시계를 새롭게 설정하는 것으로 생각해보세요. 간단히 말해, 나이가 들면서 영양 요구가 변하는 것처럼 수면 요구도 발전하는 것입니다. 몸이 잘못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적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변화들을 이해하고 그것에 맞춰 일하는 대신 그것에 맞서 싸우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건강과 정신적 명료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변화에 맞춘 이상적인 취침 시간에 대해 논의하기 전에 65세 이상의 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수면 시간이 변했다는 것을 느끼셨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이 이런 변화를 겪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자연적인 변화를 인식하는 것이 더 나은 수면을 위한 첫걸음임을 기억하세요. 다음 부분에서는 이러한 생리적 변화에 완벽하게 맞는 최적의 취침 시간을 공개하고 여러분의 몸이 필요로 하는 회복적인 수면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2. 더 나은 수면을 위한 황금 시간. 만약 제가 당신에게 수면의 질을 45% 향상시킬 수 있는 마법 같은 취침 시간이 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고령자를 위한 수면 전문가로서 저는 65세 이후의 수면질에 있어서 시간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녁 9시에서 10시 사이에 취침 시간을 조정하면 수면의 질이 현저하게 개선된다는 것을 경험한 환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왜 하필 이 특정 시간이냐고요? 이것은 우연한 권장이 아니라 당신의 자연 생체 리듬을 기반으로 한 것입니다. 저의 한 환자, 하은 씨는 이 점을 완벽하게 증명해주는 사례입니다. 처음 제 병원을 방문했을 때 그녀는 여러 종류의 수면제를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성불면증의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저는 40년 동안 자정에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왜 이제 바꿔야 하죠? 그녀의 취침 시간을 9시 30분으로 조정한 후 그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단 2주 만에 그녀는 약을 사용하지 않고도 밤새 잘 수 있었습니다. 이걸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이는 유일한 사례가 아닙니다. 저희 클리닉에서는 500명의 고령 환자를 대상으로 6개월 동안 종합적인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이 황금 시간표로 변경한 환자들입니다. 결과는 정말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데이터에 따르면 10명 중 8명이 수면에 더 쉽게 빠져들었다고 보고했으며 4분의 3은 한밤중에 깨어나는 일이 줄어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점은 10명 중 7명이 다음날 에너지가 현저히 증가했다고 느꼈고 3분의 2는 수면제를 줄이거나 완전히 끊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시간이 이렇게 효과적인 걸까요? 우리의 호르몬 주기는 65세 이후 변화합니다. 몸은 저녁에 멜라토닌, 즉 자연적인 수면 호르몬을 더 일찍 생성하기 시작하며 코르티솔, 즉 각성 호르몬은 아침에 더 일찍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몸의 자연 알람 시계가 몇 시간 일찍 맞춰진 것과 같습니다. 이 자연적인 호르몬 주기에 맞춰 취침 시간을 조정하면 실제로 당신은 몸의 완벽한 졸린 파도를 타는 셈이 됩니다. 마치 서핑을 할 때처럼 시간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너무 늦게 기다리면 그 파도를 놓쳐서 잠에 빠지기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저는 자주 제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몸이 분명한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저녁에 졸음이 느껴지면 그것은 노화 때문이 아니라 당신의 몸이 언제 쉴 시간이 오는지를 알려주는 지혜입니다. 너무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에 대해 걱정하는 사람들에게는 수면의 질이 사회적 기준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제 많은 환자들이 처음에는 이 변화를 반대하며 저녁 활동을 놓칠까봐 걱정했지만 수면 시간을 조정한 후 그들이 경험한 이점을 알게 되자 건강을 우선시하면서 사회적 일정을 조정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현재 몇 시에 잠자리에 드시나요? 9시에서 10시 사이의 시간을 시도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 변화가 있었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부분에서는 취침 시간을 최적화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놀라운 건강상의 이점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간단한 변화가 어떻게 기억력에서 심혈관 건강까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놀라실 겁니다. 3. 수면시간 최적화로 인한 건강 이점. 자신의 수면 시간을 조정하는 것만으로 인지능력 저하 위험을 32%까지 낮출 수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수면 전문가로서 저는 수면 시간을 최적화하는 것만으로도 환자들의 건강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저는 1.000명 이상의 노인을 수면 클리닉에서 치료하면서 발견한 사실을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특히 심혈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두드러졌습니다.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우리는 9시에서 10시 사이에 최적의 수면 시간을 유지한 노인들이 심혈관 문제를 45%까지 줄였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전에 불규칙한 심박수와 고혈압 문제를 겪던 환자들이 이제는 지표가 더 안정적이었습니다. 아침에 병원을 방문할 때마다 혈압 수치가 자주 안정적이었고 많은 환자들이 심장 전문의의 감독하에 약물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기억력 개선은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이점이었습니다. 저희의 인지평가에서는 수면 일정을 조정한 환자들이 기억력 기능에서 32% 개선을 보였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를 더 실용적으로 설명하기 위해 작년에 제 클리닉에 방문한 65세 이상의 연애 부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두 분은 모두 기억력 문제로 자녀들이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여인아 씨는 매일 약을 복용하는 것을 자주 잊었고, 연애 씨는 최근의 대화를 기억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매일 9시 30분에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기 시작한 지 3개월 후, 이 부부에게는 눈에 띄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여인아 씨는 이제 자녀들에게 약을 복용하라는 전화를 받지 않아도 되었고, 연애 씨는 개선된 집중력으로 십자말 풀이를 다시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안개가 걷힌 것 같아요. 라고 여인아 씨는 후속 검진에서 저에게 말했습니다.
아마 가장 기쁜 소식은 정신건강에 미친 영향일 것입니다. 우리는 환자들의 불안과 우울 증상이 58%까지 감소한 것을 기록했습니다. 적절한 수면은 뇌 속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러한 독소가 인지능력 저하와 기분장애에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뇌의 청소 시스템이 수면 중, 특히 밤의 첫 시간에 가장 효과적으로 작동한다고 발견했습니다. 이 이점은 대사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저희의 지속적인 혈당 모니터링 데이터에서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수면 시간을 앞당긴 환자들은 밤새 그리고 다음날 아침까지 혈당 수치가 더 안정적이었습니다. 20년간 당뇨병을 앓아온 한 환자는 상당한 개선을 경험하여 그의 내분비학자는 인슐린 요구량을 줄였습니다. 제가 가장 확신하는 것은 이러한 이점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누적된다는 점입니다. 최적의 수면 시간을 일관되게 유지하면 알츠하이머 증상의 발병을 몇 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노화를 멈출 수는 없지만 더 나은 방식으로 나이를 먹을 수 있습니다. 수면 시간의 간단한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 여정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기에 너무 늦지 않았고 그 이점은 몇 주 안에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실제적인 수면 습관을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수면 시간을 변경하려는 이유로 어떤 건강 이점이 가장 궁금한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이 개선 사항들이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매일 제 환자들에게서 보는 실제 변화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 부분에서는 이 이점을 자신에게 적용하기 위해 수면 일정을 어떻게 조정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4. 더 나은 수면을 위한 실용적인 팁. 여기 제 환자들 중 가장 성공적인 사람들이 2주 만에 더 나은 수면을 얻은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수천 명의 노인들이 자연스럽게 더 나은 수면을 취할 수 있도록 도운 검증된 방법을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성공의 열쇠는 부드럽고 점진적인 변화에 있습니다. 많은 임상 경험을 통해 저는 급하게 새로운 수면 일정을 바꾸는 것이 효과적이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신 저는 15분 규칙이라고 부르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제 환자들 중 85%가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 개념은 매우 간단합니다. 수면 시간을 매주 15분씩 앞당기면서 목표 수면 시간에 도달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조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공적인 사례 중 하나인 하나 씨의 이야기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72세의 하나 씨는 10년 동안 수면제를 의존해왔습니다. 수면제를 끊는 것이 너무 두려웠어요. 라고 그녀는 첫 상담에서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기존 수면 시간인 밤 11시 30분부터 시작하여 점차 수면 시간을 앞당겼습니다. 그 변화는 놀라울 정도로 빨리 일어났습니다. 단 6주 만에 그녀는 자연스럽게 밤 9시 45분에 잠자리에 들 수 있었고, 수면제를 사용하지 않고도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면 시간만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여기 흥미로운 정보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연광, 특히 아침 햇살에 노출되면 우리의 수면 각성 주기를 조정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현재 환자들에게 아침에 최소 30분 이상 밖에서 시간을 보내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증명되었습니다. 이 조언을 따르는 환자들은 밤에 40% 더 빨리 잠에 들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식습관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300명의 환자들의 식습관을 추적한 결과 몇 가지 뚜렷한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저녁 식사는 가볍고 일찍 먹는 것이 좋으며 이상적으로는 저녁 7시 이전에 마쳐야 합니다. 우리 데이터에서 흥미로운 발견은 고령자들이 잠자리에 들기 3시간 전에는 음식을 먹지 않으면 수면 중 방해가 적어 60% 더 적은 중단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또한 저녁에는 카모마일 차나 따뜻한 우유와 같이 편안한 음료를 마시라고 권장하지만 너무 늦은 시간에 마시지 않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이는 밤중에 화장실에 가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운동은 또 다른 중요한 수면 조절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마트워치를 이용해 환자들을 추적하면서 적당한 운동, 심지어 20분 걷기만 해도 수면의 질이 상당히 향상된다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하지만 운동 시간도 중요합니다. 아침이나 오후 초에 운동을 하면 가장 좋은 결과를 보였고, 저녁 운동은 때때로 잠드는데 방해가 되기도 했습니다. 저희는 1.000명 이상의 사례를 바탕으로 흔히 겪는 수면 문제에 대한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아래와 같이 제시합니다. 자주 깨어나는 사람들을 위해 침실 온도를 화씨 65도에서 화씨 68도 사이로 유지하는 것이 불안한 생각으로 잠들기 어려운 환자들에게 상당히 효과적이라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우리는 저녁 시간에 불안한 생각을 기록하는 기법을 사용했으며 잠자리에 들기 바로 전에가 아니라 저녁 식사 전에 작성하는 것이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저는 모든 환자들에게 잠들기 전에 편안한 루틴을 만드는 것이 수면 시간만큼이나 중요하다고 항상 말합니다. 그것은 몸과 마음의 휴식을 취할 시간임을 명확히 알리는 신호로 생각하세요. 제일 성공적인 환자들 중 일부는 가벼운 스트레칭 운동, 부드러운 음악, 혹은 따뜻한 빛에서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어떤 루틴을 선택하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자의 더 나은 수면을 향한 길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므로 무엇이 자신에게 맞는지 찾아서 점진적으로 변화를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마치기 전에 여러분의 현재 수면 루틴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아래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이 수면을 개선하는 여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부분에서는 우리가 언급한 핵심 사항을 요약하고 오늘 밤부터 수면을 개선하기 위해 간단한 실천 계획을 제공할 것입니다. 20년 동안 노인들의 수면 개선을 도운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수면 시간이 건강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놀라운 결과를 보았습니다. 73%의 노인들이 9시에서 10시 사이에 잠자리에 들며 더 나은 수면을 경험했고 심혈관 문제는 45% 감소했으며 기억력은 32% 향상되었고 불안과 우울증은 58% 감소했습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더 나은 건강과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는 실제 사람들을 나타냅니다. 여러분의 수면을 개선하는 데 결코 늦은 때는 없습니다. 15분씩 작은 조정을 시작하고 자신에게 인내심을 가지세요. 여러분의 몸은 언제 휴식을 취해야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 자연스러운 신호를 믿으세요. 수십 년간의 경험에서 제가 공유하고 싶은 조언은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과 일관성 있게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의 제약이 아니라 건강과 장수를 위한 투자라는 것입니다. 이 변화를 단 2주 동안 시도해보세요. 경험을 기록하고 어떻게 느끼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며 여러분의 여정을 저희와 공유해주세요. 아래 댓글에서 여러분의 결과에 대한 피드백을 기다리겠습니다. 좋은 꿈 꾸세요. 그리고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령자를 위한 증거 기반 건강 팁을 더 받으려면 구독하는 것 잊지 마세요.